하나님은 말씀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그 성경의 66권의 모습으로 국한을 시키지요. 제한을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말하는 것, 그건 용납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바울은 그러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시다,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그 못을 박아 놓은 그 사실인 겁니다. 그러면 여기 서 있는 나 자신도 뭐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도 그 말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알게 해주시는 것이 뭐다? 이 성경이 그걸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내 눈에 보여지는 모든 사물들이 다 뭐다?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무엇을 담아놓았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을 그 안에 담아놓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말씀을 못 알아듣는다면 더군다나 세상 속에서 말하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말씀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고 알 수가 있겠느냐는 거지. 그러므로 지금 현재 내가 가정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일들이 뭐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지금 말씀을 읽어야 될 그 모습 속에서 되어지고 있는 사실을 정말 깨닫게 되어지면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지는 거예요. 에베소서 6장 말씀이죠. 1절로 9절 말씀인가요? 에베소서 6장 1절로 9절 말씀. 1절부터 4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게 뭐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다. 또 가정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현실의 모습이다. 그러므로 내 가정 속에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가정사가 이러한 모습 속에 이러한 말씀대로 내가 되어져 가고 있는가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내 삶은 전혀 이러한 모습이 되어지지 못하고 있는 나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 어불성설이라는 말을 해드렸지요. 이치는 이 땅에서만 이치가 아니라 하늘에서도 이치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고 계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과나무를 심으면, 사과 씨를 심으면 뭐가 나와요? 사과나무가 나오는 거예요. 감 씨를 심으면 감이 나는 겁니다. 뭐 고염이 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 씨를 심으면 그 씨가 담고 있는 형체가 나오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해 주시고자 이 가정사 속에 있는 이러한 내용들을 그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알아들은 거예요. 자신에게 하고 계시는 일들이 바로 내 가정사 속에서 이루어진 이 일이었구나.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보여주시고 있었구나. 이걸 알게 되어 이 말씀을 통해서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었던 이 바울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인생사 이치도 우리가 바르게 행하지 못하고 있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알아듣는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 어머님이 자녀들에게 향해서 늘 하던 말씀 중에 하나가, 야, 보이는 부모도 못 섬기는 놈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긴다고 너희들이 하고 있느냐, 그런 말을 종종 하셨어요. 맞아요. 눈에 보이는 그러한 모습도 제대로 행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행할 수 있다, 들을 수 있다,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지요. 옛 어른들의 모습은 바로 그러한 것들을 이치적인 모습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들은 그 가정의 그 모습을 그렇게 이끌려고 애를 쓰고 있었던 거고, 그렇게 이끌려면 자신들의 그러한 모습의 삶을 친히 살아가야만 그렇게 이끌고 갈 수 있었던 그 모습이었던 거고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듣는 그 모습 속에서 그 말에 순종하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그 모습이 뭐예요? 그러면 부모가 자녀들에게 양육하는 이유가 뭐지요? 응? 도덕을 가리키고 윤리를 가리키는 그 이유가 뭐죠? 응? 자녀들을 그렇게 안 가리킵니까? 가리키잖아요. 응? 그 가리키는 이유가 뭐예요? 이 세상 속에서 옳은 모습이 되기 위한 그 모습으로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 부모가 없다 할지라도 이제 그 자녀는 그것이 자신의 몸에 배어있는 그 모습이 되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해 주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갖게 하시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이 계명을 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그 계명을 그 안에 이루어 주기 위한 것이었던 겁니다. 내 것이 되게 해 주시기 위한 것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부모를 공경하면 땅에서 장수하게 되어진다. 생각해봐요. 부모 공경하면 장수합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이 장수라는 개념은 우리나라 평균 나이가 80세가 넘으셨죠? 근데 90이라고 생각, 아니 100세라고 생각해 봅시다. 장수의 개념이 100세예요. 100세가 넘어야 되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그 장수의 수준의 모습보다 좀 더 살아야 장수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를 공경한 예수 믿는 자녀들이 이제 100세가 넘어서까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한다면 이렇게 되어집니까? 네? 그렇지 않잖아요. 뭐 예수 믿는 사람도 불의의 사고로 뭐 50도 안 돼서 먼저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무리 부모를 잘 섬긴다 할지라도 부모보다 먼저 가시는 자녀들도 종종 있으시고, 그러면 이 말씀이 진리가 안 되는 거잖아요. 말씀은 진리여야 되잖아요. 누구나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져야 될 그것이 진리입니다. 어느 사람에게는 적용되고 어느 사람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것이 진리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뭔가를 말씀해 주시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려고 하고 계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 그 성전의 그 말씀으로 그 말씀을 깨닫게 되어지는 자에게는 그 말씀으로 영원한 존재가 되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말씀. 그러므로 이 바울이 그거를 알아 너희 눈에 보이는 그 부모를 이렇게 공경하게 되어지면 그 부모의 그 은덕을 입는다. 그 사랑을 받잖아요. 네? 효하는 그 자녀가 부모에게 좋지 않은 그 모습으로 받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 효하는 그 자녀는 부모의 더 큰 은덕과 은혜를 입게 되어지잖아요. 부모가 돌아가셨다 할지라도 그 마을에서 그 부모의 은덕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도 받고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잖아요. 오래 살았다는 그러한 모습보다도 이렇게 그 부모를 통해서 받아지는 많은 은혜들을 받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을 그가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그 말씀을 깨닫게 되어지면 그 말씀이 주고자 하는 그 영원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이게 장수지요. 이보다 장수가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 잘 믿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면 영원히 존재케 해주신다는 이 말씀이 이게 장수지 다른 게 어떤 것이 장수이겠습니까? 말 그대로 50 전에 죽었다 할지라도 그 50 전에 죽었다 할지라도 그 존재는 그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오래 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걸 약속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 주시겠다. 누가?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는 그 모두에게 이렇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내가 이 말씀 안에서 이러한 존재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되어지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내가 전하고 있다면 말 그대로 이 말씀을 그냥 사용하는 것뿐이지요. 이보세요. 우리 사람됨으로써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다 살아계신 부모를 공경합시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의미 있지요. 당연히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 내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해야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장수하는 그 보장은 없는 거예요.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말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하고 계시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모습을 알 수 있겠습니까? 풀을 보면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물속에 있는 그 물고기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존재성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누구 말 맞더라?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그 말밖에 더 할 수, 그 말밖에 못 하잖아요. 진짜 우리는 그 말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그것이 내 안에 알아진 바가 되어지게 되면 그 알아진 바가 나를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대의 모습으로 이끌으시는 거예요. 되게 해주시는 겁니다. 목수가 이 탁자를 만들려면 산에 가서 나무를 비워오고 갖가지 재료들을 준비해 와서 이걸 완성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목수가 만들려고 하는 이 탁자가 완성되어지면 그 나머지의 모든 것들은 다 버리는 거예요. 목수의 마음의 모습이 이것으로 담겨있는 이 완성체가 됨으로 인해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바 그 말씀이 바울에게 전달되어졌고 바울이 그 말을 알아 이렇게 이 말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을 때에 우리 또한 이 말을 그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그 말로 알아듣게 되어지면 이 말씀이 주고자 하는 영원한 그 은혜가 내게 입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교훈을 찾다 다른 어떠한 모습으로 이걸 받아들이게 되어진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결국에는 나도 이 세상에 없는 존재로 있게 될 건데, 이 말씀은 나를 이 세상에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존재가 있게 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그 말씀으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되 그 말씀이 내게 들어오게 되어지면 죽어서 장수가 아니라 죽어서 영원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완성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이걸 하나님께서 이제 넌 내 아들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넌 이제 상속자가 되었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 말씀 그것으로만 알려줄 수 있는 그 모습이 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을 향해서 부모를 향해서 공경하십시오. 이것을 끝나버리면 부모 공경하는 그것으로만 우리가 이 말씀을 알아듣고 그것을 그렇게 사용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세상적인 모습에서는 의미가 있지요. 내가 불효했던 그 모습 속에서 내 마음이 다시 한번 다궈져서 부모를 향해서 좋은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 계기점이 되어진다면 그 모습으로는 거기에서 좋은 것이 되어진 것이겠지만 하나님의 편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말씀인데 사람의 말로 그걸 사용하고 있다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지요. 똑같은 말을 5절부터 또 하는 겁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이렇게 그 시대 속에서는 이렇게 육체의 상전을 향해서 이러한 삶의 모습을 당연시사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도 동네 어른들을 볼 때마다 인사를 하고 이러한 모습으로 양육을 받았고 이렇게 행해오지 않았습니까? 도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앞집에 있는 사람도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어릴 적만 해도 그 동네 모든 분들을 다 아는 그 모습 속에서 나보다 윗 어른들을 볼 때마다 인사하고 안녕히 주무셨어요? 안녕하셨어요? 진지 드셨어요? 뭐 이런 이러한 용어들을 우리는 늘 사용했던 그 모습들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이 시대 속 율법이 성행하고 있었던 이 시대 속에서는 이게 당연지사의 모습으로 이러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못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람들을 잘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이 말을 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이걸 통해서 말하고 있구나. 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 내용을 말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바르게 알아듣는 자들을 향해서 저 나무를 보십시오. 나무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아멘! 알아듣게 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나무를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향해 말씀하고 있네? 의 모습으로 그 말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그냥 들어보세요. 그 나무가 또한 차가 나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들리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이들을 향해서 세상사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 모습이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되는 거예요. 책망의 말로 들리는 겁니다. 너희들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 그런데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왜 아직도 못 알아듣고 있냐? 내가 너희들에게 전에 말했잖아. 그 은혜의 그 말을 들었잖아. 그런데 너희들은 아직도 그 말을 못 깨닫고 있어? 의 모습으로 이 말을 그 바울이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라. 그 바울이 전해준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네 마음에 온전히 품어라. 네 마음에 새겨라. 그 말로 너희가 구원받고 그 말로 너희들이 온전케 되는 것이다. 그 말을 너희가 무시하고 또다시 너희가 지금 행하고 있는 이 모습처럼 그 율법으로 돌아가는 그 모습이 되어진다면 어찌 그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향해서 줄 수 있는 것이 될 게 있겠느냐? 없다는 거죠. 구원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의 모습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면, 받아들였다면 이제부터는 어떤 말씀을 듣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으로 알아들으라는 거예요. 그것이 네 안에 온전히 품어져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라는 겁니다. 그것이 되어지지 못한 자는 여기에 말한 것처럼 종들아 두려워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는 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늘상 밖에 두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 섬김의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불교 다니는 사람들이 불상 앞에 나가서 두려운 마음으로 절하고 있는 그 상태가 뭡니까? 쳐다봐도 겁나잖아요. 그 절 입구만 가도 그냥 험상궂은 그런 그 형상들을 해놓은 그 모습이, 그걸 보면서 두려운 모습으로, 자, 거기 가서 이렇게 두려운 모습을 향해서 절해. 그러한 마음 갖고 절해. 그러면 그가 너에게 복 줄 거야. 그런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또한 하나님을 그러한 대상으로 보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이라면 그들이나 나나 무슨 모습이 틀리겠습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므로 그 바울이 전해준 그 은혜의 말씀들, 그 생명되는 그 말, 되어지는 그 말씀을 너희가 들었다면 그 되어짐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자가 되라. 그 말씀이 너에게 잉태가 되어지는 자가 되어 그 은혜 속에 살아가는 그 모습이 되라는 그 모습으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눈가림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알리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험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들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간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해서 나보다 낮은 사람을 향해서 아무렇게 대하고 되어진다면 나 또한 나보다 높은 사람을 통해서 아무렇게 대함을 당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거지요. 이게 이치적인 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그것을 받은 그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온전케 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라는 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에베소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바울은 되어지지 아니한 그 모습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로부터 되어진 그 모습 속에서 그 되어지고 있는 말을 우리를 향해서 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바울의 말을 잘 알아들으면 우리 또한 되어진 그 모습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 복음서는 되어져야 될 그 모습 속에서 보는 것이 맞고 이 서신서는 되어진 자들의 모습 속에서 이것이 보여지게 되어지는 그 성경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한층 더 어찌 보면 수준이 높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한 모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되어짐의 모습이 확인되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모습을 하면 그 되어짐